와이프는 결혼 전까지 커리어를 잘 쌓아왔지만 지금은 전업주부로 아이를 키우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최근 사업을 시작하게 되어 아직 기반이 안정적이지 않아 출근과 거래처, 관리, 영업까지 병행하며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하루 종일 아이만 보며 지쳐있다는 걸 잘 알고 있고요. 저를 배려해서 새벽에 아기가 깨면 와이프가 직접 분유를 먹이지만 저는 미안한 마음에 같이 일어나 분유를 타오기도 하고 와이프가 너무 피곤해 보이면 제가 직접 아기를 먹이거나 기저귀를 갈기도 합니다. 또 아침에는 와이프가 쉴 수 있도록 제가 아이를 맡습니다. 아기가 보통 여섯 시에서 여덟 시쯤 깨면 출근하기 전 열한 시까지는 제가 봐주고 와이프는 푹 잘 수 있게 합니다. 퇴근 후에도 몸은 고단하지만 아기 목욕을 시키고 분유도 먹이며 와이프가 저녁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수입이 많지 않아 항상 미안하고 생활비를 아끼느라 배달음식조차 줄이면서 직접 밥을 해주는 아내가 고마워서 저도 더 열심히 영업을 다니고 거래처를 늘리려 노력합니다. 소소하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와이프가 산후우울증 때문인지 신경질적인 모습을 자주 보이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저의 노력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들릴 때는 마음이 너무 힘들고 이 사람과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결국 제가 가장 원치 않던 이혼 이야기가 다시 나오게 되었고 아내는 양육비만 주고 제가 집을 나가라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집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잘해주려고 정말 노력했는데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아내의 입장도 들어봐야 공평하겠지만 제 주변에서는 다들 제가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이혼이 답일까요? 어제는 아기 얼굴을 보는 순간 눈물이 앞을 가려 장모님이 계신데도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필요한 옷만 챙겨 곧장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이런 글을 올리는 게 어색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